안녕하세요. 공간을 기록하고 시간의 결을 담아내는 방금의 공간일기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가좌동, 도시의 한켠에서 산업의 리듬을 이어가고 있는 한 공장을 기록합니다. 수많은 손과 기계의 반복된 움직임 속에서 시간이 차곡히 쌓여온 공간이죠. 가좌동은 수도권 서부 물류의 심장이라 불립니다. 서울, 경기, 인천을 잇는 도로망이 사방으로 뻗어 있고 북항과 가까워 수출입 물류의 맥이 흐르는 도시이기도 하죠. 이곳에서는 매일같이 트럭이 오가고 컨테이너의 문이 열리고 닫히며 산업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도로의 폭은 넓고 차량 접근이 자유롭습니다. 공단의 효율성과 리듬이 만들어내는 풍경. 그 안에서 이 공장은 조용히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이 건물은 500평의 대지 위에 400평의 연면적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1층은 300평 규모의 단층 공장, 작업 동선이 단순하고 효율이 뛰어난 구조입니다. 별도의 식당과 숙소, 그리고 2층의 사무동까지 사람들이 일하고 머무는 공간이 균형감 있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력 용량은 150kW, 중소제조업이나 물류업체가 바로 입주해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크레인이나 자동화 설비를 추가해 공간의 리듬을 다시 설계할 수도 있죠. 현재는 한 기업이 사용 중이지만 2025년 11월이면 이 공간은 새로운 주인을 맞이하게 됩니다. 직접 공장을 운영하든 혹은 안정적인 임대자산으로 활용하든 이곳은 두 방향 모두 열려 있습니다. 가좌동의 평균 임대 수익률은 연 5에서 7%입니다. 북항 접근성과 산업단지 중심 입지를 고려하면 수요는 꾸준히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의 공간을 다음 사람의 일상으로 이어준다. 이것이 산업형 부동산이 가진 묵직한 매력입니다. 인천은 지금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서구, 검단구, 영종구, 제물포구. 새로운 이름으로 도시가 재편되고 산업과 주거의 균형이 다시 짜이고 있습니다. 가좌동을 비롯한 이 서부 산업지대는 단순한 공단을 넘어 산업과 주거가 공존하는 복합 경제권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북항 배후 산업단지, 서구 산업단지 재생사업, 그리고 친환경 인프라 조성까지. 이 모든 변화는 산업의 도시라는 이름 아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500평의 대지 위에 단단하게 뿌리내린 건물 한 채. 그 안에는 수많은 시간과 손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형태 그대로 완성형이지만 증축이나 리모델링을 통해 다음 시대의 흐름에 맞게 변신할 여지도 있습니다. 현재의 가치, 확장 가능성, 그리고 지역 성장성, 이 세 가지를 모두 가진 묵직한 산업의 공간입니다. 오늘은 인천 가좌동의 한 공장을 기록했습니다. 시간의 층이 쌓인 이 공간이 또 다른 누군가의 시작이 되길 바라며 방금의 공간일기는 오늘의 기록을 마칩니다.